이월 첫 번째 주말을 급성 장염으로 자리보전했습니다. 지금 일요일 저녁, 아직도 몸이 엉망인 상태에서 녹음합니다. 서울동마 직전에 테스트인 성주참외 삼십 킬로미터, 밀양 하프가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그 이전에 유일하게 자의적으로 장시간 훈련할 수 있는 주말이 세 개였는데 이제 두 개만 남았네요. 저는 오늘 러너에게 굉장히 위험한 저나트륨 혈증에 대한 개인적 경험을 소개하려 합니다. 장염이란 게 화장실 들락날락 뭐 이 정도로만 여겨진 질병이지만 소아 사망률이 십구 퍼센트 차지할 정도로 치명적입니다. 저도 토요일 내내 몸 안의 수분이 다 빠져나가며 나트륨도 다 빠져나가는데 일요일 아침 당직병원 갔는데 아니 그 와중에 간호사가 접수 누락시켜서 한 시간 기다렸네. 십 분이면 의사 초진까지 다 끝내는 건데 화가 많이 났지만 참고 약 타고 나와서 먹고 집에 와서 죽 먹고 바로 바깥으로 조깅을 나왔습니다. 원래 오늘 아침에 사직 트랙에서 이십 킬로미터 지속주를 굿러너 클래스와 함께 하기로 돼 있었는데 그거 못하게 된 아쉬움을 여기서 풀이했으나 지난 목요일 훈련 이후 조깅도 별로 안 해서 컨디션이 좋을 줄 알았는데 그냥 조깅인데 불구하고 이미 다리가 풀렸습니다. 아, 이게 장염으로 인해 토요일 새벽 내내 탈수가 심했더니 몸이 많이 상했네요. 벌써부터 여름 얘기를 하는 건 이를 수도 있지만 하계 훈련이나 대회 때 땀을 비오듯이 쏟게 됩니다. 보통 물 일 점 오 리터 페트병 하나면 충분하지 않냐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 엄청난 착각입니다. 우리 몸이 실제 필요로 하는 것은 이 물이 아니다 나트륨, 즉 소금입니다. 소금의 삼투압 작용은 우리 몸 안에서도 실시간으로 일어납니다. 우리 몸이 세포 내 혈액, 영양분 이동이 이 적당한 비율이 나트륨으로 인한 삼투압으로 이루어지는데 뭐 엄청나게 땀을 흘렸다든지 아니면 장염으로 몸 안의 수분을 다 짜냈다든지 당신은 수분만 내보낸 게 아니라 나트륨, 즉 소금까지 다 내보냈단 겁니다. 조깅한데도 다리가 이미 풀렸고 뒷골이 땡기는 느낌이 납니다. 제일 안 좋은 게 이 뒷골 땡기는 느낌인데 아 이거 오래갑니다. 특히 인터벌이나 힘을 빡 주는 구간에서 뒷골이 땡기는 증상, 이게 대표적인 저나트륨 혈증에서 회복된 이후에도 지속된 후유증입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하냐면 실생활에서 몇 번 겪어봤기 때문입니다. 군대 있을 때 한여름 유격 훈련 중에 이 심각한 탈수로 이 저나트륨 혈증으로 인한 두통이 너무 심하게 걸려서 소대장에게 호소했는데 서울대 출신 알오티씨 소위는 무시하더군요. 지금 자식들 군대 보내 부모님 세대들이 자식들 군대 안 보내려 하는 거 다 이해갑니다. 지난달에도 이등병 하나 동사했죠? 갈 길이 멉니다. 이게 일병 때 걸렸는데 육 개월 넘게 진행됐습니다. 제때 치료가 안 되니까 병장 되고 나서 뒷골 땡기는 증상이 사라지더라고요.
또 하나는 달리기 시작하면서 한여름에 언덕 훈련할 때 이 신발까지 다 젖을 정도로 훈련했는데 물을 그리 마셨는데 컨디션이 안 풀려. 적당한 선에서 그만두고 같이 훈련한 지인이 권하는 식염 포도당을 다섯 정 원샷 하니까 좀 풀리더라고요. 만약 여기서 이거 안 먹고 훈련 계속 진행했으면 뒷골 땡기는 증상이 왔을 때는 이미 늦습니다. 그 몇 달 가거든요. 이미 한번 파괴된 세포 내 삼투압 밸런스는 회복하는데 상당한 기간이 필요합니다. 보면 대회 때도 물 중독 걸린 것 마냥 배 터지게 마시고 뛰는데 나중에 보면 구토하고 계신 분 있습니다. 몸 안에 나트륨이 바닥났는데 물을 한꺼번에 마시면 세포 부종이 생겨서 신체가 부어오르고 심장에 큰 무리를 줍니다. 그거 진짜 위험한 증상이죠. 에너지제 성분표 확인할 때 소디움이 표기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게 나트륨 성분입니다. 아 그리고 쥐가 나는 증상은 뭐 해당 대회의 강도에 비례한 나의 훈련 양이 적을 때 생기는 것도 있지만 몸 안에 나트륨 밸런스가 파괴됐을 때 나타난 증상이기도 합니다. 아니 근육 내 영양소를 줘야 하는데 삼투압이 파괴돼서 지급이 안 되는데 당연히 쥐가 나지. 바나나 먹으면 쥐가 방지된다는 것도 팩트이긴 한데 우리 신체에 제일 중요한 것은 소금입니다. 고대 전쟁 역사만 봐도 이 식량은 어쩌다 못 챙겨도 이 물과 소금만큼은 집착하다시피 챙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과 소금, 이건 함께 가야 합니다. 저도 어제 오늘 그 이온 음료 엄청 마시고 이것저것 했지만 조깅에서도 컨디션 안 좋은 거 확인하고 그냥 헬스장 바로 도망쳤습니다. 이 수저들 힘이 없어도 이 보강운동 할 힘은 있죠. 근데 무게 치는 건 못하겠더라. 그리고 장염 치료약을 먹으니까 너무 졸립니다. 이 종아리 마사지 하려고 앉았는데 눈 감고 졸더라고요. 근데 또 추워. 신체 내부의 나트륨 용도가 낮으면 이 추위를 더 많이 느낍니다. 제설 작업할 때 염화칼슘 뿌리면 눈 녹잖아요. 순수한 물은 더 빨려지만 나트륨 같은 기타 물질이 섞이면 그 얼은 점이 더욱더 낮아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나라 언론과 매체들은 한국인이 짜게 먹는다는 말만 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러너들에게 나트륨은 일반인보다 많이 먹어야 합니다. 훈련이든 소금이든 더도 덜도 말고 적당히. 이십사 화에서 봐요. 안녕.